파출소 앞 불법 주정차한 일일이 순찰 차량입니다. 남대문 오십이 번입니다. 이 안에 한번 보겠습니다. 저쪽 분은 왜 마스크 안 하십니까? 저쪽 분은 왜 마스크 안 하세요? 저쪽 분 마스크를 왜 안 하시냐고. 저쪽 분 왜 마스크 안 하시냐고. 마스크를 왜 안 하고. 어제는 소장이 꺼져버리라고 하던데, 여기 순찰 차량 그 뭐야 불법 주정차 아닙니까? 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뭔데 여기서 이걸, 예? 이렇게 파킹해 놓냐 이거예요. 이 주정, 주차 지역에는 예, 민간 차량 두 대가 예, 순찰 차량을 예, 캄, 캄보이라고 합니까? 이거 보고 예, 남대문 오십칠, 오십일 번을 오십칠 번인가요? 일 번인가요? 예, 완전히 포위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대한민국 경찰입니다. 예? 이게 되겠냐 이거예요. 여러분, 일일이 순찰차 보호하는 겁니까? 예? 보호하는 거냐고. 이분은 또 뭐요? 이제 근무 나오세요?
뭘 질문하나요?
예? 경찰이세요?
지금 경찰복장으로 보이세요?
그런데 뭐 이렇게 쩌려봐.
실제로 봐야 그냥 보는 거지.
어, 보세요. 예. 예, 이게 현재 경찰입니다. 경찰 해체시켜 맞죠, 여러분? 예? 경찰 해체시켜 맞죠? 예. 오늘 비번인가 봐요, 저 양반. 예? 아니면은 뭐 동네 유착 관계입니까?
정신 나갔나 봐요, 아저씨.
예, 그러세요. 예.
감사합니다.
어떻게 거기서 뭘 그런 걸 갖고 와요?
신경 쓰지 마요, 아저씨. 남의 일에.
매일매일 셀에 들어갔죠. 어제는 여기 소장님이 꺼지라요, 꺼지래. 우리 국민이 경찰이 꺼지라면 꺼지는 게 국민입니까? 우리가 꺼지라면 경찰이 꺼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경찰 순찰 매일 돕시다. 하루에도 열두 바퀴라도 돕시다, 여러분.
경찰을 완전히 해체시키자고요. 개혁 가지고는 안 된다고요. 경찰에게 억울함 당한 사람들 해결해 나갑시다, 여러분. 공동 현관 비밀번호 공유도 범죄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중립파출소 자율방범대. 예? 의용경찰대 창설하자고요. 동네마다 통반마다. 누구를 지키냐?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천만 애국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경찰 경비에 서서 우리 내 아내 내 가정 지키자고요. 예? 경찰이 우리를 지켜주는 거 봤습니까, 여러분? 우리 잡으러 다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죄인입니까? 경찰이 죄인입니까? 예. 아주 자기들 세상이요. 이게 뭐예요, 이게? 예? 우리가 만약에 그렇다 칩시다. 어? 체포한다고요. 우리가 경찰, 우리도 경찰 체포권을 받아야 되겠다. 우리가 경찰,
경찰 체포해보세요.
예?
경찰 체포해보라고요.
우리가,
아저씨가 경찰 체포하면 되죠.
아니, 못하니까 문제지.
못하니까 대통령 앞에서 뭐.
예. 대통령을 하라고요? 예, 제가 대통령을 하랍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이게 체포권을 받을 수가 없어요. 예, 저 국제감시단 대표총재 신상동입니다. 저에게 대통령을 하랍니다. 그러면은 체포권이 주어지지 않겠냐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은 경찰이 최고 좋아요. 경찰. 학생들도 경찰 하세요. 경찰. 예. 옛날에 순사시대, 또 조금 지나서 똥파리 시대 다 아시죠? 지금은 무슨 시대입니까? 지금은요, 예, 유튜브 경찰도 안 봐요. 내 유튜브는. 예, 경찰도 안 본다니까 희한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